키리TV.
이상한 나라의 왕이 된다면? 옛날 옛날 이상한 나라가 있었어요. 이 나라는 모든 것들이 아주 신기하게 생겼답니다. 햇님도 동그라미가 아니라 울퉁불퉁하고 산도 이상하고 건물도 길도 아주 이상하게 생겼었어요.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이유는 모든 것을 이 나라의 왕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. 왕이 말했어요.
원래 알고 있던 모양들은 너무 재미가 없다. 앞으로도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만들겠다.
그래서 이 나라의 모든 것들은 왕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. 왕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나라를 만든다고? 오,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? 나도 이런 나라의 왕이 된다면 어떨까? 어디 한번 만들어 볼까? 호호호호호. 하하, 난 이상한 퀴리 나라의 왕이다. 내가 만든 퀴리 나라를 소개하지. 이 나라의 건물들은 평범한 게 하나도 없지. 이렇게 사탕처럼 생긴 건물도 있고, 이렇게 구불구불한 건물도 있지. 자, 이건 버스야. 어때? 이상하지? <laughs> 하늘의 구름도 아주 아주 이상하다고. <laughs>
자, 이건 뭘로 보여? 이건 바로 전봇대야. 어때? 너무 재밌는 모양이지?
<laughs> 자, 이제 너희들도 한번 이상한 나라의 왕이 되어봐. 너희가 만들고 싶은 모양대로 마음대로 만들어 보라고. 아주 아주 재밌을 거야. <laughs>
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.